2866번님이네요. 홍프로님 파워 두 글자 보냅니다. 라고 하시면서 종목 상담 신청해 주셨습니다. 인선이엔티 들고 계시네요. 7,950원 매수가예요. 비중 20%입니다. 매수가 위로 올라올 수 있을까요? 라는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인선 ENT에 대해서 오늘 좀 봐야 될 텐데 오늘은 사실 살짝쿵 2% 하락으로 거래를 좀 마쳤습니다. 공매도에 대한 전면 금지로 인해서 좀 강세를 보였던 종목이기도 한데 사실 오늘 좀 빠졌어요. 전문가님, 평단가까지 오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세요? 이렇게 그 긴 시간이 좀 필요할까요?
긴 시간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. 사실 인선이엔티는 폐기물 회사입니다. 그래서 원래 폐기물 회사가 코엔텍, 그다음에 인선이엔티, YN텍인지 MT인지 지금 헷갈리긴 하는데, 예, 이렇게 종목이 세 개가 있는데 이제 수도권, 뭐 경남 쪽, 호남 쪽 이렇게 나눠집니다.
와이엔텍. 네.
근데 인선이엔티는 되게 사실은 회사는 상당히 좋은 회사고요. 매출액 감소했다고 해도 영업이익은 계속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회사가 지금 코발트 관련주, 전기차 배터리 관련 재활용 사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회사에서 일단은 미래 성장 사업으로 지금 펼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아직은 조금 더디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이나 그런 부분이 줄었다고는 하더라도 사실 조금은 좀 성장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대신에 문제는 이제 외형이 좀 커지면 좋은데 외형이 좀 작은 게 단점이긴 합니다. 현재 위치에서는 사실 시청자님 매수가는 충분히 갈 거로 보여집니다. 최근에 1차로 상승한 이후에 보시게 되면 예, 어쩔 수 없이 120선까지 터치 못하고 조정은 나왔는데 8,000원을 돌파하면 저는 그래도 직전에 떨어졌던 자리 초입 구간인 8,300원대까지는 올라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만일에 돌파가 되게 되면 이 종목은 8,500, 600원대까지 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추세 전환이 완전히 나온 건 아니지만 회사가 하는 일이 사실 폐기물 회사는 잠깐 말씀드리면 업황이 다른 회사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어떤 얘기를 드리는 거냐? 폐기물은 그 기술력이나 그런 부분보다는 허가가 나질 않습니다. 왜냐하면 동네 폐기물 회사 차린다고 그러면 난리가 나니까 어찌 보면은 약간 몇 회사에서 독점을 하고 있는데 외형 성장이나 그런 거보다는 신성장 동력 사업인 뭐 전기차 배터리 해체 사업이나 그런 게 나중에 이슈가 되면 아마 분명히 급등할 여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적이 4분기 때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한데 단기 관점으로는 8,000원 돌파했을 때 8,300원 그리고 최대 목표가는 8,600원을 설명드리고요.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 뭐 턱으로 올라왔던 전선자 위치 자리인 7,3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회사는 문제가 없고 대신에 업황이 지금 아직 뭐 테마나 그런 부분 그리고 이슈가 되지 않는데 향후에 이제 전기차 배터리, 폐배터리 이슈가 분명히 될 겁니다. 그때는 실적 개선도 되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면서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로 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
걱정할 필요는 좀 없으실 것 같고요. 만약에 이렇게 대응하다가도 그래도 좀 사실은 좀 걱정돼요 하시면 그때 다시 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